존경하는 천삼백삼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김원기 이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재명 도지사님, 이재정 교육감님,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펜끝으로 정의를 위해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 교육위원회 소속 화성 출신 박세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재명 지사님과 관련 부처 공무원 여러분께 동탄 이신도시 트램 착공 이행 약속을 지킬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트램은 친환경 교통수단입니다. 파리 협약과 송도 아이피씨씨에서의 국가 간 온실가스 감축 약속을 이행하기 위한 좋은 교통수단입니다. 동탄 이신도시 시민들은 깨끗한 도시, 안전한 도시, 동탄을 선택하는 데 있어 트램을 중요한 이유로 여겼습니다. 유일한 이유는 아니었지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이천팔 년 칠월 국토부는 동탄 이 신도시 택지지구 개발계획을 승인하면서 경기도와 협의해 광역교통 구축 계획을 발표합니다. 자료 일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 동탄 이 신도시 남서북쪽으로는 도로 계획이 되어 있으나 동탄 일 신도시가 위치해 있는 서쪽은 도로나 철도 계획이 없습니다. 신교통수단인 트램을 계획했기 때문입니다. 자료 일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램이 다닐 수 있도록 미리 전용차로 또한 확보해 놓았습니다. 전용차로까지 있으니 트램이 곧 다니겠구나. 동탄 이신도시에 분양받은 도민들과 동탄 일 신도시 주민들은 당연히 그렇게 여겼습니다. 동탄 이 신도시가 입주되면서 동탄 일 신도시 주민들은 엄청난 교통량 증가로 출퇴근 시 많은 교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트램이 다니면 나아지겠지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렇게 십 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희망이 시작이 아니라 희망 고문의 시작이었습니다. 누구의 탓입니까? 바로 경기도가 문제입니다. 경기도와 화성시가 노선 문제 및 운영 문제 협의가 되지 않는다며 국토부 고시를 멈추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지사님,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동탄 이신도시 트램 구축 광역교통계획을 누가 세웠습니까? 경기도가 주체되어 국토부와 엘에이치공사가 함께 세웠습니다.
트램 건설 비용의 원천은 어디입니까? 경기도도 아닌 국토부 엘에이치 공사가 아닌 동탄 이신도시 주민들의 주머니에서 나왔습니다. 땀 흘려 한 푼 두 푼 모은 분양대금에서 구천팔백억을 걷어 건설 비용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와서 일부 노선이 적자가 예상되니 화성시가 운영해라, 아니면 적자 노선을 아예 하지 말아라. 경기도가 이렇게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경기도는 이익만 챙기는 기획부동산입니까? 동탄 이신도시 분양이 마무리되었다고 이제 와서 비씨가 나오지 않아 일부 노선에, 노선에 대해서는 사업을 안 하겠다는 발상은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광역단체의 기초단체에 대한 갑질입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지사님, 성남시장 재직 시 판교 신도시를 건설하면서 기초단체장으로서의 억울함과 어려움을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경험을 발판 삼아 큰 정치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애꿎은 화성시에 떠넘기지 마시고 광역교통계획을 처음 만들었던 경기도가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그것이 경기도식 큰 정책, 정책이며 이재명식 큰 정치입니다. 끝까지 저희 발언을 진지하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